소망이 꽃피는 나무 이십칠 회 고맙고 감사합니다. 첫 번째 시간.
소망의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망이 꽃피는 나무가 무럭무럭 잘 자랄 수 있도록 돌보는 나무 돌보미 개그맨 김인석입니다.
문해교사 박진솔입니다.
학습자님들도 나와주셨거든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허, 음.
어, 아니 인석 씨, 오늘은 첫인사부터 의상이 좀 남다르네요.
저 좀 오늘 좀 특별해 보이지 않아요?
네, 특별해 보여요.
아, 네. 우리 학습자분들 그리고 진솔쌤, 오늘 좀 특별한 걸 준비했어요.
네? 뭐죠?
바로 제 마음입니다. 마음입니다.
인석 씨, 마음이 아니라 미음이네요. 미음.
아하, 무슨 소리? 그냥 미음이 아니고요. 제 마음을 담은 특별한 미음입니다.
아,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 우리 열심히 한글 공부를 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인사드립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 요 특별한, 제 마음을 담은 특별한 미음으로 오늘 공부를 해볼까 하거든요. 선생님, 준비되어 있으시죠?
네, 오늘은 소망의 나무 이 권 사 단원 고맙고 감사합니다 첫 번째 시간입니다. 모두 교과서 사십이 쪽을 펼쳐볼까요?
소망이 꽃피는 나무 이십칠 회 고맙고 감사합니다. 첫 번째 시간. 받침 미음이 들어간 글자와 낱말을 바르게 읽고 쓰는 방법을 배우겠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받침 리을이 들어간 글자와 낱말을 바르게 읽고 쓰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르 소리가 나는 이 자음자의 이름은 리을, 리을입니다. 리을의 두 번째 글자에는 받침 리을이 있습니다. 받침 리을은 어떤 소리가 나는지 큰 소리로 읽으며 살펴볼까요?
리을, 을,
받침 리을은 을 소리가 납니다. 글자를 비교하며 읽어볼까요?
가, 가알, 갈, 도, 도올, 돌, 마, 마알, 말, 버, 버얼, 벌, 부, 푸울, 풀,
받침 리을이 들어간 낱말을 읽어볼까요?
으을, 을, 가을, 가을, 우울, 울, 겨울, 겨울, 늘, 늘, 하늘, 하늘, 구울, 굴, 얼굴, 얼굴.
오늘 우리는 받침 미음이 들어간 글자와 낱말을 바르게 읽고 쓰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인석 씨의 마음이 담긴 이 미음 한번 공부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네, 화면에서 보시면 받침 미음이 어디에 있을까요?
받침.
응애, 응애. <laughs>
<laughs> 응애요. <laughs>
응, 응.
네.
그다음에 밑에.
아, 외손천 학습자님 정답이에요.
음, 정답입니다.
미음 할 때 이 음, 음이라는 글자에 아래에 미음 받침이 있네요.
음. 네.
받침 미음이 있어요.
맞아요.
받침 미음,
받침 미음.
받침, 미음.
음.
음.
입술 앙 다물어지죠? 음.
음.
네, 이 소리가 바로 받침 미음의 소리인데 받침이 없으면 으, 음. 받침이 있을 때와 없을 때 어떤 차이가 있나요? 으. 자, 한번 그냥 생각해.
으,
으, 음.
으, 음.
으,
으, 으, 음.
나가는데 음은 다치는데요.
으, 음.
어, 맞습니다.
오.
저는 하면서 느껴지는 게요. 음 하면 코가 울려요. 음 하면 맴맴맴 하는 것처럼 콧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우리 받침 미음을 발음을 해보면요. 아까 인석 씨가 말했듯이 매미가 맴매 울듯이 콧속이 좀 울리는 소리가 나요. 그리고 받침 미음은 이렇게 입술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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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럽게 닫혀지죠.
음. 닫히는, 음. 음.
음, 음.
음. 음.
입술도 같이 모아지죠.
네.
위에 있는 글자들 먼저 볼게요.
네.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네.
가, 고,
가.
고, 바, 소, 치,
바, 소, 치.
치.
아랫줄에 있는 글자만 읽어볼게요. 감,
감.
감, 곰, 밤,
곰, 밤, 솜,
밤.
솜,
침.
침. 침.
침. 여기서 질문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에 있는 가고, 바, 소, 치 이 친구들하고 밑에 층에 있는 감, 곰, 밤, 솜, 침의 차이가 있습니다.
미음 받침이 네 개가 들어있어요.
미음 받침이요.
다섯 개, 다섯 개.
미음 받침이 들어가 있습니다.
미음 받침이 들어가 있습니다.
미음 받침.
미음 받침이 다섯 개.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아래에 있는 글자들은 모두 받침, 미음, 미음이 들어간 글자들이죠.
네. 네.
가라는 글자에 미음 받침이 들어와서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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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암,
감, 고라는 글자에 미음 받침이 더해져서 고음,
감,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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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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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암,
밤, 소음,
소음,
음,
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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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임,
침임,
침,
침.
침.
침. 끝소리에서 양 입술이 다물어지는 거 느껴지셨죠?
네.
음, 이렇게요.
음.
자, 이제 소리 내는 거 배워봤으니까요. 쓰는 것도 배워봐야 되겠죠?
네.
네,
네. 오, 네 가지 그림이 있습니다. 첫 번째 그림 뭘까요?
감,
감,
아, 맞아.
가을에 이렇게
네.
지금 한
잘 익은 감이네요.
두 번째는요?
곰,
곰,
오, 맞습니다. 세 번째는?
밤,
밤.
네, 밤.
네.
솜,
솜 맞습니다.
솜.
네, 우리 솜이불 할 때 그 솜이죠? 네.
모두 미음 받침이 들어가는 글자인데요.
네, 그러면은 제가 먼저 쓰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자음자도 써야 되고 모음자도 써야 되고 받침 자음자도 써야 되죠.
네.
그러다 보니까 글자 이 세 개가 비슷한 크기로 써야겠죠.
네.
네, 자음자 기역은 위에 부분에 옆에서 왼쪽에 써주시고요. 오른쪽에 모음자 아, 그 다음에 아래 공간, 자음자 받침 들어갈 공간을 만들어주고 자음자 미음, 받침 미음을 쓰면 글자가 완성됩니다.
네. 와.
네.
자, 이제는 학습자분들 한 분 한 분 나오셔서 직접 써볼까요?
네,
네.
자, 우리 이기옥 학습자님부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후후.
<laughs> 네, 보면은 우리 인석 씨가 힌트도 줬는데요. 자, 이 글자 뭐라고 읽을까요?
네.
네?
곰, 곰,
곰. 맞습니다. 우리 이기옥 학사님 한번 써주세요. 비슷한 크기가 될 수 있도록 써주세요.
어,
받침, 미음.
잘 쓰셨습니다.
아, 잘 써주셨어요.
아주.
곰,
고,
옴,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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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네.
자, 다음은 소임순 학습자님.
가서 밤, 근데 밤을 똑 따먹고.
어, <laughs> 뭔가요?
밤 따먹고 싶대. 알밤.
아, 이거.
소인순 학습자님, 어떻게 읽을까요?
밤.
네, 밤 맞습니다. 한번 써보세요. 오른쪽 위측에 자음자, 비읍.
그다음에 네, 모음자 써주셔야죠.
네.
아래쪽에 받침.
아, 이제는 속도가 엄청 빨라지셨어요.
음. 네.
정말.
삐뚤어졌어요, 근데.
아우, 그래도 잘 쓰셨어요. 자, 그러면은 한번 읽어볼게요.
네.
밤.
바암.
다 같이 할게요. 밤.
밤.
바암.
밤.
밤.
자, 다음은 <laughs> 우리 이순천 학습자님.
네.
따뜻해요. 어, 포근해요.
따뜻하대요.
네, 따뜻한 사람이에요. <laughs>
<laughs> 그럼 우리 따뜻한 이순찬님 뭐라고 읽죠?
네. 솜,
네, 솜 써보실게요. 다음 자 시옷부터 위에 쓰고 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받침 미음.
아, 네.
아, 잘 써주셨어요. 글자 읽어볼게요. 소음,
소음.
음, 솜.
솜. 솜. 네, 잘해주셨어요.
감곰밤솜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무소리가 나는 이 자음자의 이름은 미음, 미음입니다. 미음의 두 번째 글자에는 받침 미음이 있습니다. 받침 미음은 어떤 소리가 나는지 큰 소리로 읽으며 살펴볼까요?
미음, 음,
받침 미음은 음 소리가 납니다. 글자를 비교하며 읽어볼까요?
가, 가암, 감, 고, 고옴, 곰, 바, 바암, 밤, 소, 소옴, 솜, 치, 치임, 침.
모두 잘하셨습니다.
아, 찬바람도 불고 날씨도 너무 좋고, 아, 마음은 싱숭생숭. 아, 도저히 공부 못하겠다. 안 되겠다. 하, 수업 안 하기 위해서 변명을 좀 해야 되겠어. 저기 학습자분들,
네.
네.
제가 수업을 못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편지를 좀 전자칠판에 남겨놨어요. 그거 보시라고 좀 전해주세요.
네.
저는 그만 가볼게요.
네.
아시겠죠?
네.
네.
땡땡이 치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 뭐 이유가 좀 있어요.
밤 주스러 가려고?
아니, 아니, 아니. 자, 저기 요 전자칠판 요 편지 좀 읽어보시라고 하세요.
네.
저 가볼게요.
네.
아시겠죠?
자, 이제 수업을 시작을... 아니, 잠깐만! 아니, 또 인석 씨가 없네요? 아, 어디 가신 거야, 이거 또.
어, 이거 칠판에 이거 글 써놓고서 가는데요. 편지 써놓고.
어머, 이게 뭐야? 참 바라 때문에.
한바라 때문에 모사 가기에 걸려서 저는 이만.
아유, 아니, 우리 학습자님들이 한번 편지 좀 읽어봐 주시겠어요?
찬바람이 때문에 모사 가, 기
찬바람 때문에 모사 가기에 걸려서 저는 이만 모사
걸려서 이만.
아니, 이게 뭡니까?
몸살 감기에 그랬는데 뭐, 뭐
이게 무슨 말이야. 아주 편지도 엉망진창으로 쓰시고 가셨네.
몸살 감기가 와서 갔을까요?
정말요? 인석 씨가 몸살 감기인 것 같으세요?
네.
땡땡이 같아요.
그 별명이 아닌가?
아무리
갈라고 땡땡 치고 갈라고.
그런가요? 어쩔 수 없네요. 우리 인석 씨 주려고 제가 오고고, 이거 따끈따끈한 감자.
아유, 맛있겠어요.
이 감자에 감자에 뭐 올려 먹으면 맛있어요?
아유,
이렇게 김치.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김치.
이거 딱 올려서.
잠깐만요! 아. 잠깐만. 감자에 김치라고요?
아유,
어딨어?
네.
감자에 김치 내가 제일 좋아하는데. 어딨어요?
인석 씨, 아프신 거 아니셨어요?
어, 찬바라에 모사 가기가 걸려서 지금 많이 아픈 상황이에요.
아, 이게 뭡니까? <laughs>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니, 어찌됐건 감자하고 김치 어딨어요?
감자 김치요?
네.
다 먹었어요.
먹을 수 있는 감자랑 김치를 준비하려고 했는데 아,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냥 학습만 준비했어요.
네. 아, 뭐예요, 진짜. 아,
그러면은 우리 인석 씨가 급하게 나가느라 받침을 깜빡하고 못 쓴 건지 아니면 몰라서 못 쓴 건지 알 수는 없어요. 네, 그런데 어딘가 정말 많이 이상하죠. 인석 씨가 받침을 안 쓴 글자들만 제가 가져왔어요.
아 제가, 제가 봐도 민망하네요.
읽어봤어요.
미음을 다 갖다 버리셨어요.
네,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인석 씨가 틀린 받침 미음이 들어간 낱말을 공부해 볼게요.
네. 네.
네.
네, 먼저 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받침이 없는 글자부터 읽어볼게요.
네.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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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
모,
오,
가.
가,
이번에는 받침 미음이 올바르게 들어간 글자만 읽어볼게요.
네.
네,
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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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몸,
몸,
모,
몸,
감.
감,
감.
밤,
네, 받침 미음이 들어간 글자는 맴, 맴처럼 약간 이렇게 코 속이 울리죠.
음.
네,
그리고 양 입술이 이렇게 다물어집니다.
네,
제가 제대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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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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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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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부터는요, 받침도 잘 쓰고 수업도 열심히 듣겠다는 의미로 학습자분들하고 직접 써보는 건 어떨까요?
네.
네.
자, 누가 써보실래요? 이계옥 학습자님. 네.
바람?
바람 써보실래요? 좋습니다. 나오세요.
네.
그대 이름은 바람, 바람, 바람.
<laughs> 지금 인석 씨 열심히 노래를 불러주셨는데
그대 이름은 바람. 아, 우리 김범용 형님은 바람이라고 안 했어. 바람, 바람, 바람.
바람 한번 소리 내볼까요? 바람.
바람.
람.
네, 바람을 써주시겠어요? 네, 우리가 이번에는 없앴습니다.
자, 잘 보시고 어느 정도 크기로 써야 되는지 획수도 신경 쓰시면서.
네. 바.
아,
네, 람은 받침이 있는 글자니까
어, 이거, 이거, 이거.
음, 네.
네.
이계욱 학습자님, 네, 잘 써주셨는데 자음 두 개의 모음 하나죠. 총 세 개를 써야 하니까 조금 더 작게 써주는 거예요. 받침이 없는 글자보다. 그리고 라가 이 점선 위에 와야지 보다 균형 있는, 균형 있는 글자가 됩니다. 그럼 같이 읽어볼게요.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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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람.
자, 다음은 우리 소임순 학습자님. 네.
인석 씨가 몸으로 표현해주고 계시네요. 소임수님이 써주실 낱말은 네, 몸살입니다.
몸살. 네. 아유, 그래도 또 잘.
미음이 너무 큰데요?
네, 맞아요.
네, 다음 자
아이, 그냥 할래.
받침 미음,
아까 그릴 때는 괜찮더니.
살.
아이고, 가건도 아니네, 진짜. 그래도 가건도 아니야.
오, 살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음.
몸을 쓸 때 받침 아래 미음도 써야 하는데 위에 있는 자음자 미음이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했죠.
네. 맞아요. 네, 너무 많이 차지했어요.
조금 더 위로 쓰시고 긴 선이 이 가운데 걸쳐서 할 수 있도록 올려주시면 보다 균형 있는 글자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아우,
다음 우리 이순천 학습자님.
나는 이미
<laughs> 언니 잘해.
감기.
감기입니다.
감.
네, 균형 생각하셔서
잘 안 돼.
누가 이렇게 웃습니까? 다음에 아,
아, 왜 손이 이렇게 말을 안 들을까?
내가 쓰죠?
네.
그래. 저.
저것도 잘못했어.
아, 받침이 있는 감은 위로 가짜를 조금 더 올려주셔야 돼요.
아.
미음 받침이 들어갈 자리가 생기겠죠? 아, 그리고 조금 아쉬운 게 있어요. 이 미음을 쓰실 때 잘못 쓰셨어요. 음, 획순에 맞게 쓰셔야 해요. 바람,
람,
바람,
몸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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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기.
감기.
감기,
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받침 미음이 들어간 낱말에 대해서도 배웠잖아요.
네.
이걸 잘 생각하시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지금 화면을 보시면 여섯 개의 그림이 있거든요. 자, 어떤 것들이 있나요? 지금 화면에.
반지.
어.
근데 반짝반짝 빛나는 게
네.
김치,
그냥 반지는 아닌 것 같아요.
반지, 김치,
어. 네네네.
감자.
감자,
어.
감자.
감기,
음, 빈칸을 채워주시는데요.
제가 소리를 내드릴게요.
네. 자, 그러면 자신 있게 나와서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 먼저 손을 들어주시면 그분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인수 학습자님. 네.
네.
금반지, 금반지.
금반지?
하면서도 그래.
금 어떻게 쓸까요? 금.
그래, 저렇게.
받침.
아, 잘 써주셨습니다.
어, 잘 쓰셨네요. 한번 읽어볼까요?
네네네네.
금반지.
네, 잘 쓰셨어요.
잘 쓰셨습니다. 자, 누가 쓰실래요, 이번엔?
저요, 이순찬.
아, 이순천 학습자님 나와주세요. 받침이 미음이 있는
네, 순천
어.
글자들입니다. 네.
학습자님, 제가 소리를 낼 테니까 찾아서 써보세요.
네. 네.
김치, 김치.
네. 김치.
네, 네.
이야기야.
김자가 빠져있죠? 김.
금방 잊어버렸어.
글쎄,
김치.
어, 잘 쓰셨어요.
잘 쓰셨어요.
김치. 어, 그런데 미음자 쓰는 순서가 네,
네. 미음자.
아.
다릅니다.
왜 잘하다가 왜 갑자기 잊어버리나 몰라.
하나, 둘, 셋. 한번 다시 써보시겠어요? 아래 미음만. 어, 하나, 둘, 셋.
기역. 셋.
아, 네. 잘 쓰셨어요.
아,
네.
미리 배워가지고 쓰니까 잘 쓰지 뭐.
네.
첫 번째는요. 네, 섬.
어, 아세요.
섬입니다. 하시는 게 좋아요.
섬.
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 름.
어우, 딱, 이 칸에 딱 들어가게.
네, 잘하셨어요.
아, 잘 쓰셨어요.
첫 번째로 쓴 낱말 어떻게 읽죠?
섬, 섬,
네, 섬. 그다음에 두 번째 낱말은요?
여름,
여름. 네, 잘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네, 모두 잘 쓰셨는데요.
네네네.
그러면 다 같이 읽어보고 끝낼까요?
네.
네.
금반지,
반지.
금반지,
금반지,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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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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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기,
감기, 섬.
섬, 여름.
여름.
네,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받침 미음이 들어간 낱말을 읽어볼까요?
기임, 김, 김치. 가암, 감, 감자. 으음, 음, 마음. 그음, 금, 금반지.
받침 미음을 넣어 낱말을 완성해 볼까요?
바라, 바람. 모살, 몸살. 가기, 감기.
모두 미음 받침이 들어간 글자와 낱말을 바르게 읽고 쓰는 연습을 꼭 해보세요. 모두 잘하셨습니다.
소망이 꽃피는 나무, 오늘도 수업 잘 마쳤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오늘 수업?
재밌었어요.
아, 다행입니다.
아,
네, 인석 씨, 미음 받침이 들어간 낱말을 배웠는데 그중에 기억나는 낱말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바람, 몸살, 감기.
아,
요 세 개가 같이 다니거든.
맞아요. 학습자님들 바람, 몸살, 감기 모두 미음 받침이 들어간 낱말들이었죠. 네, 요즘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바람, 몸살, 감기 걸리지 않도록, 아프지 않도록 건강
네.
네,
조심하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저희 소망이 꽃피는 나무는요, 우리 모두가 한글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 자, 이제 끝 인사드리고 저희는 물러갈게요. 소망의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안녕.
내 손이 이렇게 말을 안.
받침이 있는 감은 위로 가짜를 조금 더 올려주셔야 돼요. 미음 받침이 들어갈 자리가 생기겠죠? 아, 그리고 조금 아쉬운 게 있어요. 이 미음을 쓰실 때 잘못 쓰셨어요. 음, 획순에 맞게 쓰셔야 해요. 미음만 어, 하나, 둘, 셋.
기억. 셋.
아, 네.
아.